정묘생 토끼띠 똑같이 A로만 보는데 거꾸로 A를 보시는 거예요. 갑자생 쥐띠 이간질을 당한다던가 또한 사귀던 여자가 떠나간다던가 안 그러면 내 친구랑 바람이 난다던가 구화풀을 하시는 순간 그 옆에 있는 동반자들이 똑같이 굴 겁니다. 신유생 닭띠들, 또 신유생 닭띠 진짜 맨날 먹으면 식상하잖아. 변화를 주고.
선생님, 2020년 하반기에 이제 이별수가 들어오는 띠나이가 있을까요?
네. 네네, 있습니다. 올해는 갑자생 쥐띠. 왜냐면은 인간들의 고력이라고 해요. 인간들이 자기도 가지도 않았는데 이간질을 당한다던가 좀 왕따 같은 걸 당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인간 때문에 구설수로 인해서 망신살이 계속 펼쳐지는 형국이기 때문에 그분들은 상당히 조심을 하셔야 된다는 소리가 나와요. 그리고 또한 내가 믿었던 친구한테 배신을 당한다던가 혹은 사귀던 남자가 나를 떠나간다던가 또한 사귀던 여자가 떠나간다던가 안 그러면 내 친구랑 바람이 난다던가 그런 식으로 되게 인간적으로 마음 아픈 게 좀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또한 신유생 닭띠들, <laughs> 또 신유생 닭띠 진짜 신유생 닭띠가 삼재를 겪고 있잖아요. 근데 이분들은요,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스트레스를 딴 분한테 푸세요. 딴 사람한테 풀면서 자기는 깨끗한 사람인 거야. 나중엔 그게 화가 돼서 돌아오고, 예를 들어서 그게 남편이 됐든 내 와이프가 됐든 내 남자친구가 됐든 여자친구가 됐든 그 화풀이를 하시는 순간 그 옆에 있는 동반자들이 똑같이 굴 겁니다. 자기가 하는 행동에 똑같이 굴 거예요. 부메랑처럼 다가와서 그 이별수가 강하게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요. 이 두 띠가 제일 힘들 것 같아요. 이별수가 강하게 들어온 띠고, 그리고 또 정묘생 토끼띠. 토끼 같은 경우에는 4차원적인 면이 조금 있기 때문에, 4차원적인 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A라는 사물을 봤을 때 똑같이 A로만 보는데 그 사람은 거꾸로 A를 보시는 거예요. 정묘생, 이거는 제 주관적인 견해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만의 룰이 있어요. 그 룰을 안 맞춰주면은 그 옆에 있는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떠나게 돼 있어요. 왜? 말이 안 통한다. 눈치가 없다. 그런 것들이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새띠들은 올해 이별수를 가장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별수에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똑같이 남자친구랑 초코파이를 먹고 딸기우유를 먹어. 맨날 먹으면 식상하잖아. 오늘은 햄버거도 먹고 콜라도 먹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만큼 자기를 카멜레온처럼 변화를 주고 그 사람의 말을 했던 거를 한 번씩 되새이면서 꼬투리를 잡으란 소리가 아니에요. 그 사람이 나한테 원했던 걸 분명히 있을 거야. 말하는 와중에 노력하고 배려해주면 이별수가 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요. 정말로 인간 대 인간으로서 따뜻하게 대해줘야 돼. 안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얘는 집안에서 막내야. 막내는 집안에서 우쭈쭈 하면서 키웠을 거 아니야. 얘는 우쭈쭈 좀 해줘야 돼. 그렇게 하면 얘는 너하고 이별수는 없어. 이런 식으로 솔루션을 다 손님들 다 진행하고 있어요. 네네네.